남편하고 만난 지 3개월 만에 혼인신고를 했다고?
네네.
아, 그 정도로 시원시원하다고요?
그게 뭐?
내가 하자 그랬어.
남편 어떻게 만났는데?
클럽에서 춤추다가. 이태원에서 흔들어 제끼다가.
몇 살?
29살 때?
남편은?
저보다 9살 많으니까 74년생. 둘 다 술을 못해서 이제 이렇게 뭐 춤추고 음악 듣고 이런 거 워낙 좋아하니까 그게 코드가 잘 맞았던 거예요.
그래서 다른 테이블이었어.
클럽 안 가보셨어요?
아이고.
아, 테이블이 웬 말이야. 테이블 없어요.
라운지 바 같은 거 막.
그냥 이렇게 서서 이렇게 <laughs> 맥주 마시면.
라운지 바?
나 안 가봐서.
아이고 선생님.
웬일이야.
아, 그러다가 같이 동석한 멤버는 아니잖아.
그러다가
이제 그 몰랐던 사람이라는 거야.
몰랐던 사람. 몰랐던 사람인데 저는 일단 클럽을 가면 오늘 2kg 빼자. 오늘 2kg 빼자. 이 마인드로 진짜 심하게 춰요, 춤을.
다이어트 하려고 술 한잔 안 먹고.
술 한잔 안 먹고. 막 춤을 흔들어 제끼고 있는데 옆에서 나보다 더 심하게 스테이지를 많이 쓰는 애가 있는 거야. 야, 쟤 뭐야? 그러고 있는데 그 친구가 나를 발견하고 엉덩이로 나를 막 이렇게 치는 거야. 자기 이제 넓히려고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?
자기 춤, 영역 넓히려고.
아, 기싸움이네, 기싸움.
뭐야, 못생겨가지고 왜 저래? 그랬는데 그 사람이 내 친구의 친한 오빠였던 거야.
알고 보니 너
알고 보니. 그래가지고 낮에 카페에서 차 마시고 있는데 어제 그 또라이가 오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앉아가지고 어저께 뭐 이렇게 춤을 과격하게 추냐 했더니 아니 그쪽이 더 과격하게 추지 않았냐.
가격하지 않았냐.
무대를 그렇게 많이 쓰면 어떡하냐, 좁은데. 그러면서 나한테 핸드폰을 이렇게 <laughs> 나한테 이렇게 던지는 거 있죠.
던져.
쭉 밀려가게.
쭉 왔어. 국가대표인데 거의.
완전 선수예요. 그래가지고 그 오빠 차에 탔는데 너 3D TV 봤어? 우리 집에 3D TV가 있어. 가자. 그래가지고 3D TV라는 걸 안경 끼고 보는 거.
이거 안경
그거를 보면서 그렇게 됐죠.
라면 먹고 갈래요가 아니라 3D TV 보러 갈래.
3D TV 보고 갈래?
3TV 다 사야겠다.
그러니까 너 혼자 재밌게 보게 될 거야. 너 혼자 EPL을 재밌게 보게 될 거야.
아니면 요새 뭐 롤러블 TV로 바꿀까요? 야, 롤러블 TV 봄? 이러면서.
계속 접혀 있을 거야.
<laughs>
채널 S.